이제 다시 방송3법 라이브를 하겠습니다. 하던 김에 이제 저희가 끊어가면서 계속 문제점들을 얘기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가장 경악을 할 부분들은 뭐냐면, 민노총이 직접 공영방송을 이제 그 대주주이죠. 공영방송의 대주주인 KBS 이사회라든지 방송문화진흥회에 이사를 선임할 수 있는, 추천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이제 부여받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본격적으로 노영방송화를 하겠다, 이런 부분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노영방송을 노골화한 민노총 언론노조의 이사 추천권이라고, 이제 이 자료는 사실은 제가 이제 국회에 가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세미나를 하면서 21일 날 방송을 발표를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민주노총이라는 조직은 노동자의 정치 세력화를 주창해왔던 정치적 이익단체예요. 노동단체이자. 그리고 다 알다시피 정치적으로는 민주당, 진보당을 지지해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선거 때마다 후보를 내면 후보들이랑 같이 같이 협약을 맺어갖고 이제 공천을 이제 밀어주겠다는 협약을 맺어요. 그렇게 정치 활동을 노골적으로 하는 단체들입니다. 거기에 산하 언론 노조인 거예요. 민노총 언론 노조도 민노총 산하고 거기 산별 노조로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집회도 나가고. 근데 민노총 산하 언론 노조의 MBC, KBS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 이제 지금 임직원의 이사 추천권 2명을 주자라는 게 이제 되어 있는데 KBS는 3명을 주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이사 추천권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MBC 같은 경우는 2명의 추천권을 다 교섭대표 노조가 과반이 언론노조 MBC 본부이기 때문에 MBC가 이걸 전권을 행사할 수 있다. 언론노조가, MBC 언론노조가. 이게 문제인 거예요. 왜냐면 왜? 이 두 명의 표라는 것은 결국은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좌우가 대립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 있으면 이거를 전부 다 언론 노조 편으로 이제 이거를 투표를 할 수가 있도록 만드는 두 명의 가장 중요한 추천권을 언론 노조가 갖고 가게 된다. 교섭단체 노조가 있다고 하면은 이게 이 이사라는 거는 결국은 다양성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까지 보면은 이렇게 대표 교섭 노조가 있으면 다 우리가 두 자리 다 가져가겠다 하면 그걸 끝이에요. 그 다양성, 그 사내 다양성 혹은 의견의 다양성, 방송의 다양성을 위해서 소수 노조의 이런 건 전혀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언론 노조에서. 그래서 과반이라고 하면은 과반, 임직원 몫이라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임원을 뽑는 이사를 임원이 임직원에 임원이 들어갔다면 임원한테 더 많은 무슨 뭘 줍니까? 말이 안 될 거니까 결국 임직원이라는 거는 직원이라는 거고 직원의 과반을 언론 노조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두 명의 추천권을 다 저쪽에서 추천을 하고 행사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방송의 이제 이 여러 가지 그 정책 결정이 다 친민노총, 친언론노조로 이제 흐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KBS 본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언론노조 KBS 본부가 직원 5,000명 중에 약 2,000명 정도에 불과하고 1,000명 정도는 지금 저쪽 그 KBS 노동조합이라고 하는 중도 우파 노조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그 비노조원이 2,000명이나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이거를 3명을 다 KBS 본부가 할 수가 없고 교섭대표 노조가 과반 확보가 안 됐기 때문에 결국 2대 1로 나눠 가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MBC 같은 경우는 두 표를 다, EBS도 마찬가지고 다 이제 그 민노총의 몫으로, 민노총 언론노조의 몫으로 행사할 것이라는 거죠. 여기 있지 않습니까? 공영방송 임원을 뽑는 공영방송 이사를 기존 임원이 추천한다는 것은 모순이다. 그래서 임직원 과반수라는 법규의 내용은 직원 과반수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직원이 사장을 뽑는다. 직원이 경영진을 뽑는다. 직원이 이사를 뽑는다. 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노용방송인데, 노용방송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그 경영의 어떤 이익이라든지 안정적, 지속 가능성 이런 걸 따지고, 그리고 돈을 아껴서 그 돈으로 시청자를 위해서 방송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투자를 하고. 그런 건 다 뒷전이라는 거죠. 직원의 복지가 최우선이다. 이런 방송사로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직원의 정치적 성향을 따라가면서 직원의 복지가 최우선인 방송국. 그래서 돈을 얼마나 쓰든 연봉을 얼마나 높이든 결국은 도장을 찍어줘야 되는 방송, 그런 방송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 방송을 원하느냐 하는 게 저희가 이제 요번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민노총이 직접적으로 경영권에 참여하는 그런 방송법이다. 이게 말이 되느냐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영방송 직원의 정치적 입장이 공영방송을 좌지우지하도록 해야 하는 이유도 궁색하거니와 노동자의 정치 세력화를 주창하는 언론노조 위원장에게 소중한 공영방송 이사 추천권을 KBS 3명, MBC 2명을 부여하는 것은 그 정당성을 입증받기 어렵다. KBS 2명일 가능성이 높죠. 반대로 공영방송 내 반민노총을 지향하는 소수노조 위원장에게는 왜 이사 추천권을 부여하지 않는가? 그렇게 해서 사내 언로가 막혀 있고 그 오요안나 사건과 같이 MBC가 자정을 해야 되는 사안에 대해서 아무런 방송을 못할 때 언론노조가 막고 있을 때 과연 누가 그 정당한 방송을 보장할 수 있겠는가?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언론노조가 공정한 방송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보시면 민노총 언론노조원 출신인 최승호 박성재 사장은 2025년 1월 9일자로 서부지법에서 부당노동행위 유죄가 판결됐습니다. 유죄. 벌금형이 나왔고요. 그게 비노조원이라든지 비노조원이라든지 소수노조원, MBC 노동조합원을 차별하고 핍박하고 그리고 보도국 현장에서 쫓아내고 취재센터에서 쫓아내고 그리고 방송에 못 나오게 하고 이런 부분들이 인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벌금형까지 받은 거거든요. 방송사 사장이 벌금형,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이렇게 핍박하고 차별해서. 그리고 이제 최승호 사장 땐 그랬고요. 박성재 사장 그 3년 동안도 똑같은 일이 계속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박성재 사장은 서부지방노동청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해서 서부지검에서 이제 기소할지 말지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대로 한 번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보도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공정하지 않은 보도고 민노총이 방송사를 장악하면 일어나는 일들인 것입니다. 이게 KBS를 비롯해서 모든 방송사, 언론사에 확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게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옛날에 뭐 경찰을 사칭했던 민노총 기자, 상당히 좀 경악스러운 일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뭐 정직 6개월을 받았는데 퇴사는 안 했죠. 그래갖고 지금 회사 잘 다니고 있습니다. 또 스트레이트 이런 데서 뭐 탈북 작가를 성추행범으로 몰아서 뭐 한 50분짜리 물을 이제 두 차례나 방송을 했던 기자 있습니다. 그리고 담당 뭐 PD라든지 부장도 다 그 결정하는데 관여를 했겠죠. 그런 분들이 지금도 그대로 있습니다. 뭐 징계는 받았지만 아주 경미한 징계를 받고 그리고 잘 활동을 하고 주요 부서에서 잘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MBC 노동조합의 기자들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저희 노조위원장 출신들은 뭐 이게 중한 징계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지금 말씀한 것처럼 경찰을 사칭했다든지 뭐 어떤 사람의 이제 성추행범도 아니고 성폭행범도 아닌데 50분 물을 그냥 계속해서 두 차례나 방송을 하면서 사람을 이제 이지매 하듯이 한 인권 침해를 한 그런 보도를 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저희 최대원 아나운서, 3노조 위원장이었죠. 지금 해고됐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우리 허모 위원장은 뭐 갖은 정상화위원회 이런 데서 뭐 조사받고 막 그러다가 인사위원회 올라갔다가 결국 명퇴를 결정하게 됐죠. 이런 일들을 보면은 뭐 비슷하거나 그거보다 훨씬 더 낮은 어떤 그런 양정의 사안이 있다 하더라도 민노총 언론노조가 하면은 다 감싸주고 계속 기자 생활을 하게 해주고, 오히려 나중에 보면은 인사상으로 좀 높은 곳이나 좋은 부서에 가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도 현장을 더 떠나거나 아예 회사를 나가야 되는 이런 차별과 박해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런 회사를 만드는 가장 큰 부분들이 뭐냐면은 경영권에 대한 어떤 공개적인 입김, 이것이 가능하도록 통로를 뚫었다. 이 법안이. 민노총이 두 명의 이사 추천권을 줘서 그 두 명의 이사는 계속해서 민노총 찬양만 하고 민노총의 편향적인 얘기만 하겠죠. 그런 부분들이 무서운 일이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대한변호사협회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이 부분들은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 민노총 언론노조가 그 방송사 KBS, MBC 혹은 이제 다른 곳까지 보면은 이제 EBS까지 이렇게 이사 추천권을 가져요. 이사 추천권을. 그래서 노동조합임에도 불구하고 직원의 대표 자격으로 2명 이상의 이사를 경영진에 심어 놓을 수 있다. 그래서 경영을 장악하는 통로를 뚫는 그런 법안이다. 그래서 노영방송의 본격화, 노골화를 이제 뚫고 공개적으로 본인들의 그 의사라든지 정치적 성향을 그 공영방송 이사의 어떤 경영 정책에 반영시킬 수 있는 그런 수단을 여는 방송, 그런 법. 그게 바로 민주당 법이고, 결국 이게 결국 노영방송을 노골화하는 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요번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